아, 무기 강화 같은 경우에는 요 딱 봐도 무기 강화 해줄 것 같은 분에게 말을 걸면 됩니다.
Ah, well, 'tis good, wasn't he?
아, 근데 이걸 강화해도 되나? 괜찮겠지? 어차피 초반 무기인데 뭐. 오. 강화를 하려면 네 개나 필요하네.
Pretty be careful, I don't.
Welcome home, speak. Very well, then touch take nar.
칠이 부족해서 레벨업을 못하다니.
Farewell, Ashen, may the flame.
아, 지난번에 생각해보니까 이 사람한테 말을 안 걸었었죠?
Well, you're not we can and it but we're
얘 그 제스처 줍니다. 제스처.
don't you? What after?
자, 이제 몹들을 잡으러 갑시다. 몹들이 아니라 쇼컷 있죠? 여기서 이쪽으로 내려가고 요 앞에 요 녀석이 있을 텐데, 자, 그냥 무시하고 이쪽으로 오세요. 아까 전처럼 그냥 낙사를 시킵니다. 잘가. 자, 이제 엘리베이터를 부르고, 어, 시체가 끼었어. 자, 이쪽으로 나가면은 적 한 마리 있었죠? 그리고 이쪽에서 네 마리 올라오고, 오케이. 이 아래로 내려가면 요 녀석 잡고, 자, 요 녀석도 잡고. 야, 아까 전에 그 위쪽에 있었던 못 먹었던 아이템을 회수합니다. 요거 요쪽으로 이렇게 해서 못 가나? 이렇게 해서 뛰려면, 아, 근데 저 뚱뚱이 녀석 때문에. 오, 됐어. 한 번에. 아, 방패네요. 얼마나 괜찮은 방패인가. 방패가 아니네. 나 뭐 먹은 거지? 뭘 먹은 거죠? 반지 낍니다. 어, 죽었을 때 소울을 잃지 않으나 능력은 잃는다? 뭔 소리야 이게. 어쨌든 소울을 안 잃게 해주는 것 같은데 다행이네요. 갑시다. 저 녀석은 아까 죽였으니까 굳이 죽일 필요 없고. 아, 요번에도 참 아까 얻은 longbow를 장비합니다. 자, 발사. 안 맞았어. 그래. 자, 일 대일로 다가가서 오케이. 한 방 먹이고 둘, 셋, 넷. 어, 강화 파편 하나만 더 나오면 돼. 한 대 먹이고 하나, 둘, 셋. 못 죽였어. 아, 이런. 자, 이 왼쪽으로 가면 여기에도 뭔가 좀 센 놈이 하나 있습니다. 뒤치기를 한번 노려보죠. 오케이. 제대로 들어갔구나. 튑니다.
요 녀석 데미지 엄청 세요. 안돼. 다시 끌어들여서. 오! 이상한 돌을 주는데 용도는 모르겠네요. 강화 아이템이... 어, 나 지금 에스트 두 번 빨았나? 괜찮습니다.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기사 한 명 더 있어요. 그냥 무기만 먹고 뺍니다. 꼭 굳이 죽일 필요는 없지. 돈도 많이 주는 것도 아닌데. 여기로 가면은 계약을 할 수 있는 할머니가 한 명 있습니다. 여기는 나중에 올라갈 수 있나?
Ah, I allow you will they have to their head forge. This fair it is if you feel then and the old.
두 번 말 걸면은 청교 계약이 되나? 어쨌든 그래요. 더 이상 볼 필요 없습니다. 계약? 자, 요 앞쪽으로 내려가면 병사 두 마리가 있는데 잠깐. 오케이, 와라. 왜 안 오지? 아, 같이 움직여서 그런가 안 오네요. 그냥 잡으면 되는구나. 요 녀석도 선빵 하기 전에 선빵을 일단 선빵 제발. 너무 느렸어. 아, 두 대씩밖에 못 때리네. 와, 안돼. 여기는 활쟁이도 잡아주시고.
자, 이제 요 앞으로 내려가면 보스전이 시작됩니다. 그러니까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끊어가죠. 요건 뭐지? 아, 소환. 아, 그 고녀석 잡아가지고 지난번에 저희 뭐야 그 거기서 잡아가지고 요 녀석 소환을 할 수가 있네요. 혼자 싸울 거지만.